안녕하세요, 머니바게트입니다. 오늘은 주식시장에 재밌는 일이 하나 있었어요. 락앤락이란 회사가 시가총액의 이십삼 퍼센트에 상당하는 배당금을 주기로 했습니다. 배당 기준일이 구월 삼십일이니까 이 일 전인 이십팔일에 육천팔백구십 원에 산 사람은 배당금을 모두 받을 수 있죠. 왜 이렇게 많은 배당을 주나 알아봤더니 락앤락의 성과를 투자자들과 함께 나누기 위해 배당을 결정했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건 락앤락이 저렇게 배당을 줄 만큼 엄청난 성과를 냈느냐? 아니에요. 적자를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알아보니까 락앤락 지분의 칠십 퍼센트를 홍콩계 사모펀드인 이피니티 에쿼티 파트너스, 이름도 참 어려워요. 아무튼 이런 사모펀드가 가지고 있어요. 결국 내가 내 배당금을 받기 위해서 내 스스로 배당금을 결정한 거죠. 회사 돈을 가져가기 위해서 이런 말도 안 되는 배당을 결정한 겁니다. 배당금 팔백이십구억 중에 오백칠십억을 자기들이 가져간다고 하네요. 저는 오늘 이 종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는 게 아니고요. 이런 뉴스를 보니까 배당이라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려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여러분은 내가 산 주식에 배당을 준다고 하면 어떤 기분이 드세요? 돈 주는 거니까 좋은 거 아니냐고요? 네, 많은 분들이 배당을 많이 주면 좋아하세요. 배당을 많이 주는 게 주주 친화적인 것이고 투자하기 좋은 회사라고 알고 계세요. 하지만 배당을 정확히 이해하면 생각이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배당락이란 말을 들어보셨을 거예요. 회사가 배당을 진행하면 배당 기준일 다음날 배당락이 발생해서 배당을 받은 만큼 주가가 내려가죠. 많은 분들이 배당락이라는 건 알고 있지만 이게 시장 거래랑 동시에 발생하기 때문에 오히려 상승하기도 하거나 더러는 며칠에 걸쳐서 서서히 반영되기도 하니까 체감을 잘 못하시는데요. 그래도 배당락은 반드시 존재합니다. 우리가 체감하지 못한다고 해서 없는 게 아니에요. 배당락이 왜 발생하는지 정확히 이해하셔야 되는데요. 배당락이란 건 누군가가 인위적으로 가격을 떨어뜨리는 게 아니고요. 주식이 시장에서 받는 평가가 달라지는 거예요. 주식의 가격이 뭐죠? 회사의 가치를 평가하는 기준이죠. 주식은 회사의 지분이고 주식을 백 퍼센트 다 더하면 시가총액이 되죠. 그럼 이 시가총액은 뭐로 구성되냐면요. 회사의 순자산 더하기 미래 가치입니다. 모든 회사가 이 구성에 의해서 시총이 형성이 돼요. 순자산은 공시를 보면 나오니까 객관적인 지표고요. 이건 이견이 없어요. 근데 미래 가치는 각자 판단 기준이 다르니까 그래서 가격이 왔다 갔다 하면서 거래가 되는 거죠. 그럼 어떤 회사도 아무리 미래 가치를 적게 받는다고 해도 시가총액이 순자산보다 내려갈 수는 없겠죠. A라는 회사가 현금 십억을 가지고 있어요. 그럼 이 회사는 절대 시가총액이 십억 밑으로 내려갈 수가 없습니다. 맞죠?
십억을 현금으로 가지고 있다면 지금 당장 회사를 청산을 한다 해도 십억 원이 나오니까 회사 가격은 아무리 못해도 십억 원 이상입니다. 근데 A 회사가 앞으로 돈을 많이 벌 것 같아요. 그럼 사람들이 미래 가치를 높게 쳐줘서 시가총액은 무한대로 올라가겠죠. 이런 비슷한 개념이 피비알이라는 건데요. 주식 가격이 순자산의 몇 배인지를 계산해서 미래 기대가치가 얼마인지를 구하는 공식이에요. 제가 지금 설명한 순자산과 피비알에서 말하는 순자산은 좀 다르게 계산하는데요. 피비알에서는 순자산은 회사의 현금뿐만 아니라 집기나 특허권 같은 폭넓은 범위를 계산하기 때문에 계산하는 방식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많이 나고요. 이것 때문에 더러는 순자산보다 시가총액이 낮기도 합니다. 하지만 어떤 회사라도 회사가 가지고 있는 현금보다는 시가총액이 더 높아요. 현금은 객관적이니까요. 어쨌든 회사라는 것 자체가 앞으로 돈을 계속 벌 거라는 기대가 있어야 투자를 하는 건데요. 그런데 배당을 하게 되면 회사 입장에서는 돈이 나가는 거니까 순자산이 감소하겠죠. 그럼 이 회사의 평가는 순자산이 감소한 만큼 내려가게 됩니다. 시장에 참여하는 사람들은 회사의 감소한 순자산을 보고 거기에 맞춰서 이 회사의 가치를 다시 평가하겠죠. 그럼 당연히 주가는 순자산이 감소한 만큼 내려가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주위에 배당을 좋아하시는 분께 내가 회사의 주인이라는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라고 말씀드려요. 회사의 주식을 갖고 있으면 어쨌든 회사의 주인이잖아요. 한 주라도 가지고 있으면 그만큼 회사의 지분을 갖고 있는 거니까 생각을 해보자고요. 내가 갖고 있는 회사가 주주들에게 배당을 준대요. 그럼 나는 배당을 받기도 하지만 회사의 주인된 입장에서는 돈을 주는 거잖아요. 내 회사에 있는 돈을 빼서 내 주머니에 넣는 겁니다. 같은 돈을 다른 주머니로 옮기는 거죠. 그럼 이게 과연 좋은 일이냐는 거예요. 그냥 고스란히 옮겨주면은 모르겠는데 배당세라는 게 또 있어서 돈 옮긴다고 십오 점 사 퍼센트의 세금을 내래요. 그래도 어떤 분들은 배당이 현금 흐름을 만들어주니까 은퇴해서 월급처럼 받는 거라면 배당이 좋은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 분도 계신데요. 배당의 실체는 결국 그 돈이 그 돈이고요. 국세청에게만 좋은 일을 하는 거예요. 배당을 원하신다면 차라리 주식을 조금씩 파는 게 더 나아요. 내가 배당률 오 퍼센트를 꿈꾸면 매년 오 퍼센트씩 주식을 팔면 세금도 없고 그게 더 이익이에요. 예를 들어서 나는 A 회사 주식 이만 원짜리를 이십 주를 가지고 있습니다. 총액 사십만 원이죠. 회사가 주당 천 원의 배당을 결정했어요. 그럼 이십 주니까 이만 원을 받는데 세금을 떼고 만 칠천 원을 받아요. 그리고 다음날 배당락이 발생해서 만 구천 원이 되고요. 총액은 삼십팔만 원이 되죠. 나는 만 칠천 원을 받았고 주식 총액은 이만 원이 빠졌어요.
삼천 원 손해본 거죠. 차라리 배당을 주지 않았으면, 그냥 주식 한 주를 팔았으면 나는 이만 원을 받았고 주식 총액도 이만 원이 빠지니까 손해가 없는데 배당을 받으면서 삼천 원의 손해를 본 거죠. 이제 배당이 왜 문제인지 확 와닿죠. 그래서 주식 투자를 잘 아는 분은 배당을 준다고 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이걸 잘 모르시는 분이 마치 배당을 은행 이자처럼 착각을 하시고 고배당에 목을 메곤 하시죠. 이런 단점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배당주는 배당락이 발생한 이후에 다시 배당 전의 가격을 회복합니다. 배당을 준다는 것 자체가 회사가 이익을 내고 있다는 얘기고요. 대부분 배당은 회사가 낸 이익금 범위 내에서 주기 때문에 다음 분기에도 같은 이익을 낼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그만큼 시장은 회사의 가치를 높게 쳐주는 거예요. 하지만 이런 회사조차도 이익을 배당을 안 하고 유보금으로 가지고 있으면서 재투자를 한다면 다음 분기에 그만큼 더 이익을 낼 가능성이 있고 배당받은 돈보다 더 높은 주가 상승을 이뤄내겠죠. 그래서 성장을 추구하는 기업은 배당을 잘 주지 않아요. 흔히 가치주의 모임이라고 하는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배당을 그럭저럭 주지만 성장주의 모임인 나스닥주 같은 경우에는 배당이 굉장히 박합니다. 배당을 주는 대신에 그 돈으로 재투자를 해서 더 높은 이익을 만들어내거든요. 회사가 배당을 준다는 것 자체가 우리는 이 돈을 가지고 있어도 할 수 있는 게 없다. 그러니 주주님들께서 알아서 하세요 라고 떠넘기는 거죠. 우리는 회사에게 내 돈을 대신 가지고 일해달라고 넘겼는데 회사가 못하겠다고 다시 돌려주는 겁니다. 우리가 봐도 딱 알잖아요. 저 회사가 돈을 더 써서 뭔가 새로운 걸 할 것 같지는 않죠. 물론 회사가 재투자를 해서 실패하느니 차라리 배당으로 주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지만 우리가 그 회사에 투자한다는 거는 내 돈을 대신 굴려달라고 투자를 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 돈을 다시 돌려준다고 좋아하는 건 투자자의 덕목은 아니겠죠. 물론 배당을 주냐 안 주냐는 좋다 나쁘다를 따질 일은 아니에요. 하지만 배당의 의미를 잘못 이해해서 은행 이자처럼 생각하거나 현금 흐름을 만든다는 명분하에 배당을 주는 주식을 안 주는 주식보다 더 높게 평가를 해서 투자를 그르치는 일은 없어야겠습니다. 세상에 아무런 대가 없이 주는 돈은 없어요. 뭔가 돈을 준다는 건 그만큼 반대급부가 있거나 리스크가 있거나 하는 것이고요. 대부분이 받는 것보다 내줘야 할 게 더 크다는 걸 명심하세요. 물론 앞에 예를 들었던 락앤락이란 회사는 조금 예외적인 경우지만요. 이 회사 역시 회사의 총자산 가치보다 시가총액이 더 낮은 저평가 상태예요.
피비알이, 피비알이 영 점 사육 배밖에 안 되기 때문에 주가에서 자본이 시총보다 더 많은 상태였고요. 그래서 배당락이 조금 늦게 반영되는 겁니다. 어차피 배당을 결정한 날짜가 배당 만기가 지난 다음이었기 때문에 배당을 노리고 사는 것도 불가능한, 결국 수치상으로만 좋은 배당주였고 배당의 수혜를 누리는 건 이 사실을 먼저 알았던 회사의 오너들 뿐이죠. 오늘은 배당과 배당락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모두 감사합니다.